중년분들은 대체적으로 고민이 이제 나이가 들수록 이제 노화가 되면서 모근의 힘이 약해져요. 제일 중요한 거는 모근을 강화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하세요. 조금 뒤에서 앞으로 머리를 잡아 당기면서 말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얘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잡아 당기면서 말려주시고, 좀 다 마르고 나면은 요 가르마 부분에 열을 주시는 거예요. 열을 주시고 식히면 여기가 이런 식으로 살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플리페 헤어 이사 지연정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나이를 되돌리고 싶은 오십 대 중년 아줌마입니다. <laughs>
혹시 고객님 오늘 어떤 고민으로 오셨을까요?
제가 이 머리가 벌써 십 년 넘게 유지하고 있거든요. 근데 너무나 이 머리가 너무 식상하고, 그리고 좀 더 나이가 들수록 좀 더 분위기 있고 좀 세련되게 스타일링 하고 싶어가지고 한번 오게 됐습니다.
지금 머리가 일자 단발이세요.
네.
일자 단발은 클래식한 이런 느낌을 주기는 하는데 조금 지루한 느낌이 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고객님을 약간 층을 살짝 레이어드 단발로 이렇게 변형을 조금 해드릴까 하는데 어떠실까요?
아, 만족합니다. <laughs>
중년분들은 대체적으로 고민이 이제 나이가 들수록 이제 노화가 되면서 모근의 힘이 약해져요. 그러면서 이제 모발이 가늘어지고 머리숱이 없어지는, 그러니까 볼륨이 살지 않으니까 너무 축 처져가지고 초라해 보인다는 그런 말씀들을 좀 많이 해주세요. 제일 중요한 거는 모근을 강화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하세요. 모근 강화는 이제 두피 케어, 두피 케어랑 이제 모발 케어를 같이 해주시는데, 두피 케어를 함으로써 이제 두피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서 두피를 강화시켜서 모발을 조금 단단하게 만들어주면은 모발의 볼륨도 좀 살고 모발이 가늘었던 모발이 조금 힘이 생겨요.
선생님, 그냥 파마하는 게 쉽지 않나요?
아, 파마는 저희가 진짜 모발에 힘이 없거나 가끔씩 한다는 분은 제가 추천을 해드리는데, 너무 자주 파마를 하시게 되면은 모발이 더 얇아져서 결국은 그게 또 다시 반복적으로 그렇게 됩니다. 지금 일자 층이 없는 일자 단발이시기 때문에 저는 조금 레이어드로 층을 내서 앞에 부분도 조금 헤어라인을 조금 커버하면서 약간 층을 내면 볼륨감도 살고 얼굴이 좀 더 가려지니까 더 얼굴이 작아 보이고 어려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나이 드니까 정말 이렇게 머리를 넘기다 보니까 이마만 넓어지고 더 나이 들어 보이더라고요.
계속 이게 귀를 넘기는 습관이기 때문에 아마 여기가 계속 넓어지셨을 거예요. 요거를 조금 얼굴을 커버하시다 보면은 머리가 조금 덜 빠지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어려 보이고.
네, 맞습니다.
저희는 근데 진짜 다양해요. 이십 대부터 팔십 대까지.
어, 오, 진짜요?
네, 진짜 다양해요.
그럼 보통 어떤 머리를 하세요, 중년분들은?
중년분들은 진짜 다양하긴 한데 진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선 두피 케어에 많이 집중들 하세요.
탈모.
네, 맞아요. 그리고 모발이 가늘어지니까 두피 케어랑 그리고 염색을 좀 많이 하시죠. 아무래도 흰머리 때문에 염색을 많이 하러 오시고, 퍼머 같은 경우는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를 저는 추천해드려요. 왜냐하면 이제 염색을 자주 하시기 때문에 염색과 파마를 계속 동시에 진행하시면 머리가 너무 많이 상해요.
음. 새치 염색을 이제 많이 주기적으로 하시잖아요.
네.
어, 어, 괜찮은가요, 그런 거?
근데 아, 이게 새치는 사실 새치를 뽑는 경우가 있는데 뽑아버리면 안 돼요. 그러면 더 이상 그 머리가 나지를 않아 버리기 때문에 사실 염색만이 답이긴 해요. 더 이상 뭐 흰머리가 있었던 게 없어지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제 주기를 조금 낮추고 특별한, 그러니까 만약 약속이 많다 그럴 때에는 헤어 마스카라 같은 것도 있어요. 그래서 앞부분 정도만 헤어, 네. 근데 그 주기를 너무 짧지는 않게 한 두 달에서 두 달 반 정도?
보통은 한 달에 한 번씩 하지 않나요?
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거기 이마를 너무 그러니까 계속 드러내다 보면 더 드러나거든요. 더 빠지고 조금 앞에를 앞머리를 내린다던가 잔머리를 내려서 조금 내려주시면은 그게 홀라당 이렇게 넘어가는 머리가 앞쪽으로 이렇게 이마를, 예, 쏠리면서 덜 빠져요. 네.
아,
계속 이게 사람이 이렇게 머리를 뒤집고 뒤집고 이러다 보면 이게 정말 이 상태로 돼버리거든요. 근데 저도 이마가 이만큼 있었는데 넓어졌어요. 그래서 최대한 이렇게 가리려고 하다 보니까 좀 덜 빠져요. 이게 잔머리가 아무래도 이게 커버가 되면서.
오. 그 이제 또 가르마가 사실 사람이 탄 가르마를 그대로 계속 타게 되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 바꿔주셔야 돼요.
어,
가르마는 주기적으로 계속 방향을 바꿔주셔야 돼요.
그건 왜 그래요?
음,
계속 한 곳만 하다 보면은 계속 여기가 자극도 받을 거 아니에요. 저희가 뭐 자외선도 받을 거고 자극도 받다 보면은 여기 부분에 머리가 이제 생성이 조금 덜 되는 거죠. 그래서 뭐 가르마는 바꿔주시는 게 좋아요. 사실은 오 대 오 가르마가 가장 어려 보이기는 해요.
네.
근데 이게 자칫 잘못하면 촌스러운 느낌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칠 대 삼 정도 가르마가 가장 세련돼 보이고 예뻐 보이더라고요.
음, 음,
지금 고객님도 오신 게 보면 거의 칠 대 삼 정도 가르마를 하셨어요. 가르마는 너무 잘 어울리세요.
음. 그 막 가르마 옛날에는 약간 그냥 일자로 탔으면
네.
음, 음.
뭐 어쨌든 약간 좀 동그랗게 좀 타시거나 하잖아요.
맞아요. 약간 브이 느낌으로 해서 요새는
네.
비녀 꽂는.
네, 요렇게 사선으로 요렇게 둥글려지게 타죠.
아,
가르마 자체. 그런 머리숱이 조금 더 있어 보이고 커버가 돼요.
일자로 타게 되면 이제 고속도로처럼 너무, 네. 그럼 머리숱이 없어 보이잖아요. 지금 보시면 잔머리가 되게 많이 있으세요, 앞에. 네. 근데 그거를 다 이제 넘기시다 보니까 잔머리가 없는 머리가 되어버렸는데, 잔머리를 이런 식으로 조금씩만 얼굴 쪽에 내서 자르다 보면 여기 커버가 되면서 얼굴도 더 작아 보이고 머리숱도 더 있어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계속 이제 아, 머리가 더 빠진다는 느낌이나 이런 느낌 안 드실 거예요. 두피는 집에서 병행을 해주셔야 되는데, 우선 브러쉬 같은 거 있으시잖아요. 쿠션 브러쉬. 쿠션 브러쉬로 두피를 조금 자극을 해주셔야 돼요.
두드리는 거.
네, 맞아요. 두드려주고 스케일링을 해주시면 좋은데, 이제 스케일링 같은 경우는 집에서 하시는 게 좀 힘드시니까 샵이나 요런 데 나오셔서 스케일링 정도는 해주시고, 집에서 수분 세럼을 계속 꾸준히 발라주시면 돼요. 네, 샴푸 하시고 나셔서 우리가 저희가 모발은 에센스를 바르잖아요. 근데 에센스는 모발에 바르는 거고, 수분 세럼이라고 요새 엄청 많아요. 그런 거를 집에서 샴푸 하시고 나오셔서 물기 다 제거하시고 좀 발라주시면 너무 좋아요. 요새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전문가용으로 르네 휘테르나 로레알 이런 제품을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 요새 올리브영 같은 데 가면 진짜 잘 모르는 브랜드인데도 엄청 많거든요. 근데 저희 고객님들도 많이 사용하시는데 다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얼굴에도 보면 수분 에센스 같은 거 바르고 뭐 이런 거 많이 바르잖아요. 주름 에센스 이런 식으로 진짜 수분 에센스면 돼요. 로레알은 모발, 두피 이런 거의 타입별로 타입별로 나와 있어서 되게 좋아요.
아, 어,
그러니까 막 내가 문제되는 거, 내가 지성 두피면 지성용 세럼, 비듬이면 비듬용 세럼, 이런 식으로 타입별로 나와 있기 때문에 로레알이 사실은 이제 고르시기에는 더 편하실 수는 있으세요. 내 모발에 맞게.
저는 어떤 게 맞는 것 같아요?
건조하세요.
예, 예.
그래서 저는 건조하니까 조금 진짜 수분. 근데 나이가 들수록 두피랑 모발이 건조해지는 건 당연한 것이기도 해요. 아무래도 두피가 얇아지거든요. 나이가 드실수록 얇아지시고 이러다 보니까 자극을 더 받아요.
끈적끈적하지 않나요, 그거는?
아니요, 안 그래요. 왜 요새도 에센스, 모발 에센스 같은 경우도 내 손에서는 끈적한데 모발에 딱 바르고 나면은 그 유분기가 모발에 딱 스며들면서 끈적함이 하나도 안 남아요.
네, 네.
두피가 얼굴이랑 연결이 되어 있어요.
맞아. 어, 어, 어.
두피가 지성이면 얼굴도 지성이고, 얼굴보다는 두피를 먼저 치료를 하셔야 돼요.
맞아. 어,
무조건. 그래서 내가 얼굴에 뭐가 난다 싶으면 아, 내 두피가 이상이 있구나 해서 두피를 먼저 치료를 하셔야 되세요.
네. 로레알이 있어.
지성용 이런 게 있고 지성용 민감성 이런 것들이 있어요.
어, 어,
그러니까 탈모를 쓰진 않으셔도 되시고요.
네.
지성용 민감성.
어,
왜냐면 또 한 가지 제품만 쓰다 보면 사실 두피나 이런 모발은 한 가지 증상만 나타나지 않고 복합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 말고 여러 가지 조금 나한테, 제가 봤을 때는 고객님은 수분 정도만 하셔도 괜찮으세요. 머리숱도 많으세요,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
네, 많으세요.
딱 봐도 많던데요, 선생님.
네, 많아요. 많은데 이제 이마 쪽 부분에 말이죠, 잔머리나 앞머리가 없었기 때문에 여기 부분에 탈모가 조금 진행이 될 것 뿐이지 머리숱은 굉장히 많으세요. 드라이는 우선 볼륨을 살린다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뿌리 볼륨을. 그래서 말릴 때 왔다 갔다 머리를 좌우로 왔다 갔다 뒤집어서도 말려주시고, 말리는 것만으로도 볼륨이 엄청 많이 살거든요. 그리고 찬바람과 뜨거운 바람을 섞어서 번갈아 가면서, 왜냐면 뜨거운 바람으로만 말리다 보면 머리가 너무 건조해지고 또 찬바람으로 말리다 보면 머리가 볼륨이 죽어버려요.
번갈아 가면서.
그렇기 때문에 뜨거운 바람이랑 찬바람을 왔다 갔다 번갈아 가면서.
근데 사실 이 두피 관리가 연결되는 게 아무래도 머릿결이 좋으면 좀 고급스러워 보인다 이런 얘기 진짜 많이 하잖아요.
이제 끝이 갈라지고 푸석해지면서 이제 뭔가 조금 없어 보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피부도 안 좋아 보여요. 머릿결이 안 좋으면은. 사실 머리가 제이의 얼굴이긴 하잖아요.
아, 그럼 머릿결 관리하는 뭐 꿀팁 같은 게 좀 있을까요? 쉽게 집에서 따라할 수 있는?
저는 우선 린스를 쓰지 말라고 말해요. 모든 고객님에게.
아, 그래요?
린스는 정말 그냥 모발에 막만 싹 입혔다가 헹궈내면 같이 그냥 없어져 버리는데, 음. 트리트먼트는 모발 깊숙이 침투를 해요. 그래서 샴푸를 하시고 나셔서 트리트먼트를 바르고 혹시 집에 뭐 비닐캡이나 이런 게 있으면 씌워놓고 양치질 한번 하세요. 그러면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흐르잖아요. 그 동안에 이제 머리에 이제 트리트먼트 영양이 쏙 흡수가 되니까 그렇게 하시고 나서 가볍게 헹궈 주시면은 그게 이제 영양분이 모발에 들어가는 거예요.
정전기 방지도 되는 거죠?
아, 그럼요. 정전기 방지도 되고. 린스가 이제 거의 정전기 방지용이에요. 린스는 막을 형성해 버려가지고 있다가 근데 헹궈내면 다 없어져 버려요. 이제 모발은 피부보다 이제 피부는 모공이 있으니까 흡수하는 시간이 더 짧아요. 근데 모발 같은 경우는 요게 이제 침투를 하려면 시간이 조금 걸려요. 그래서 사실은 한 십 분 정도가 가장 좋기는 한데, 그렇게는 맞아요.
현실적으로 어려우니까요.
대체적으로 십 분 하라고만 안 하세요. 그래서 저는 이제 고객님한테 말씀드리는 게 양치를 한번 해라. 네.
요즘에 중년 그 여성분들 많이 오시잖아요. 네. 근데 어떤 머리 스타일을 많이 또 이렇게 그 생각하는지 그것도 궁금해요.
요새는 중년분들은 조금 머리 스타일 자체가 약간 어려 보이면서 귀티 나고 그런 거를 많이 이제 원하세요.
좀 분위기 있고.
분위기 있고. 근데 이제 머리 스타일의 변화는 아무래도 이제 고객님들이 이제 뭐 스타일을 변화한다라기보다는 본인을 이제 아끼고 사랑하는 본인의 만족이 가장 크더라고요. 그런 생각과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머리 스타일을 하다 보면은 동안이 되는 것 같아요.
어, 너무 좋아요. 아. 왜냐하면 이제 집에서 아무래도 드라이 롤링하는 게 쉽지는 않아요. 근데 그런 거를 이용하시면은 이렇게 집게를 찝어놓고 우선 열을 주셔야 돼요.
아.
드라이 열을 주시고 살짝 식히는 작업. 그러니까 드라이는 열과 식히는 작업이 동시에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열을 주고 식히고 그러면 이제 고정이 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집에서 혼자 이렇게 뿌리 드라이 하다 보면 아마 안 되실 거예요. 그리고 하고 나면 바로 죽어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그게 유지가 되려면 이런 집게 같은 거나 그루프 같은 거 요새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거 해놓고 드라이 열 주고 식히는 작업 해주시면은.
지하철 타고 가면 그 젊은 아가씨들 앞에 <laughs> 말고 다니는.
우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두피 케어가 진짜 모든 선행이 되어야 돼요. 두피 케어가 선행이 되시고 이제 스타일링을 내실 때 말릴 때 좀 신경 써주시고 롤 같은 걸로 조금 뿌리 쪽을, 그러니까 많이도 말 필요는 없고 여기 top 부분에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만 말아주시면은 머리숱이 조금 많아 보이기는 해요. 이게 무슨 환경적인 뭐 영향도 있고 뭐 아무래도 약이나 이런 것도 저희가 오남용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다이어트. 탈모에 가장 안 좋은 게 우선 수면. 저희가 이렇게 내시경이나 이런 거 할 때도 수면 마취 이런 거 하잖아요. 그게 가장 안 좋고 약 남용, 그리고 다이어트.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은 진짜 탈모가 엄청 심하게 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할 때는 정말 영양분 섭취 잘 해주시고 운동, 정말 운동 위주로 하는 거를 추천드려요. 우선 사실 얼굴이 작으신 분들은 뭘 해도 다 어울리긴 하잖아요. 근데 단발은 목이 짧으면 단발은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머리숱도 어느 정도 받쳐주셔야지만 단발을 했을 때 있어 보여요. 고급져 보여요.
어.
사십, 오십 대 분들도 혹시 와서 단발로 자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어, 그럼요. 많으시죠. 왜냐하면 이제 머리가 길수록 머리가 많이 빠져요. 그렇지 않아요? 음. 머리가 왜냐하면 엉키기 때문에. 우리가 큐티클이 막 엉키면서 모근까지 같이 자극을 주기 때문에 머리가 같이 빠지기 때문에 머리를 요 정도 만약 계속 기르시면 한 번씩은 잘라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계속 탈모로 이어지실 수가 있고.
근데 모자 쓰는 게 왜 안 좋아요?
모자가 이제 우리가 이제 두피가 또 숨을 쉬어주고 햇빛도 얘도 받고 막 이래야 되는데 그걸 다 차단시켜 버리는 거잖아요. 왜냐면 모자는 햇볕을 가리는 용으로만 쓰시면 돼요. 근데 진짜 아, 나 오늘 머리 안 감았어, 날 감춰야지 이런 용으로 계속 쓰다 보면 하루 종일 쓰잖아요. 땀도 나고. 근데 땀 난다고 벗지 않아요. 사람들은 잠깐 식히고 다시 또 써요. 왜냐면 난 오늘 가려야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모자를 이렇게 자주 쓰시면 진짜 안 좋아요.
지금 이제 기존에 일자 단발에서 레이어드를 좀 했는데 지금 두피가 완전 죽어 있으세요. 보면은 거의 두피를 먼저 머리를 말린다던가 그러진 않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두피가 완전 쫙 달라붙어 있기 때문에 말리실 때 얘를 일으켜준다는 생각을 하시고 말리셔야 돼요. 머리카락 한 올 한 올을 일으켜주자. 그래서 왔다 갔다 좌우로 머리를 해주시면은 여기 볼륨과 요런 데 볼륨이 많이 사세요. 그러면 이런 데까지는 왜냐면 무게가 있기 때문에 살진 않더라도 여기 윗부분 머리만 살면은 진짜 얼굴도 작아 보이고 더 어려 보이고 고급져 보이세요.
저는 보통 머리 말릴 때 그냥 밑에만 이렇게 신경 써가지고 말렸거든요.
그런 것 같아요. 왜냐하면 두피가 너무 쫙 붙어 있으세요. 근데 머리는 두피를 가장 먼저 말리는 건 맞아요. 두피가 바싹 건조가 되어야지만 되는데 이 스타일링을 어쨌든 생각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위에 부분은 내가 좀 좌우로 왔다 갔다 번갈아 가면서 말리면 볼륨이 산다는 거 정도는 조금 생각하시고 머리 말려주시는 게 좋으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말려주고 손을 바꾸면서 이런 식으로 말려주고 이제 가르마가 내가 이제 원하는 가르마를 탄 다음에 손가락으로 머리를 이렇게 잡아주시고 열을 살짝 주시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열 주시고 잠깐 이렇게 식히는 작업을 하면 머리가 이런 식으로 살아요. 지금 고객님 같은 경우도 머리가 지금 너무 많이 죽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쪽으로 왔다. 그리고 이쪽 편도 이쪽 편으로 이런 식으로 말려주시고, 그리고 지금 고객님은 머리가 조금 뒤로 이렇게 나 있으세요. 그래서 얼굴이 더 드러나니까 조금 뒤에서 앞으로 머리를 잡아 당기면서 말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얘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잡아 당기면서 말려주시고, 좀 다 마르고 나면은 요 가르마 부분에 열을 주시는 거예요. 열을 주시고 식히면 여기가 이런 식으로 살아요. 지금 아까 전에 얼굴에 엄청 쫙 달라붙어 있었는데 좀 살죠? 여기 부분도 같이 이런 식으로 해서 살짝 이렇게만 살려주셔도 이마 라인도 커버되고 훨씬 예쁘지 않나요?
그죠?
네.
아까 제 원래 머리보다 되게 가벼워 보이고 산뜻해 보여요. 예.
머리는 진짜 내가 막 롤링하고 막 고데기를 말아야 되겠다 이게 중요하지 않고, 말릴 때 내 스타일에 맞게 뭐 긴 머리면은 요새 긴 머리들은 여자분들은 이렇게 돌돌돌돌 돌려서 말리잖아요. 단발 같은 경우는 진짜 볼륨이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진짜로 좌우로 이렇게 번갈아 가고 여기 볼륨을 좀 살릴 수 있게 한번 뒤집어서도 말려주고, 내가 머리가 좀 앞으로 쏠려서 났다 그러면 반대 방향 뒤쪽으로 말려주시고, 뒤로 너무 넘어가서 났다 그러면 앞쪽으로 이렇게 해서, 머리는 그러니까 모발이 난 모양이 있어요, 두피에서. 근데 그거를 그냥 가장 좋게 그 제자리에 갖다 놔주는 게 제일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말려주실 때 그 작업을 해주시고, 진짜 요런 뭐 뒤에 이런 데는 본인이 드라이하기가 너무 힘드시니까 우리 top 부분과 여기 헤어라인 부분만 드라이를 조금씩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뭐 조금 손질을 잘 하시는 분들은 롤로 롤링을 해주신다던가, 뭐 요새 뭐 다이슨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에어랩 같은 것도 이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롤이나 롤 같은 거 여기 가르마 방향에 맞게 여기 하나 두 개 말고 top 부분에 하나, 이렇게 세 개 정도 말아주시고 열 살짝 주시고 식히신 다음에 풀어주시면은 스타일링은 하실 게 별로 없으세요. 고객님, 오늘 제가 이렇게 머리 시술해 드렸는데 어떠실까요 지금?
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니, 정말 뭐 오 년이 아니라 십 년 젊어진 것 같아요. 네. 아까 그 제 원래 머리가 막 되게 좀 그 무겁고 좀 칙칙했잖아요. 근데 지금 너무 산뜻해 보이고 십 년 젊어 보여요.
저도 만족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책에서 읽었는데 이렇게 외모를 가꾸는 거는 자기를 사랑함과 동시에 또 이렇게 가꿈으로 해서 이렇게 동안으로 가는 지름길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좋은 말씀이십니다.
네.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